디지털 전환은 한마디로 디지털 관점으로 산업 구조를 재편하는 것 또는 디지털의 힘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행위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노동력을 기반으로 해결하던 업무를 전산화, 자동화함으로써 효율을 높이고자 하는 것이죠. 아날로그를 디지털화하여 작업의 프로세스, 사용자의 경험, 심지어는 비즈니스의 방향과 속성을 바꾸는 과정인 겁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개념 안에서 기업의 특성과 니즈에 따라 다양한 형태의 디지털 기술이 요구될 수 있다고 설명하죠. 아날로그 방식을 힘이라고 한다면 디지털 방식은 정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날로그 시대에는 누가 더 많은 철도나 고속도로를 건설하는지가 중요했지만 디지털 시대에는 누가 더 많은 정보를 만들고 저장하고 전송할 수 있는지가 더 중요하죠. 현재 전 세계에서 클라우드 시스템이나 인공지능 기술에 앞다투는 이유가 이 때문입니다. 디지털 전환의 전설적인 사례라고 하면 월마트의 부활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미국 최대의 유통기업이 아마존의 진격으로 한동안 침체기를 맞이해야 했는데요. 특히 2010년 이후 스마트폰의 보급으로 소비자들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 쇼핑으로 이동하기 시작하면서 2016년부터 온라인 쇼핑몰 인수, 간편 결제 시스템 도입, 이커머스 시장에 발을 내디디며 디지털 전환의 기반을 마련하기 시작하죠. 명실공히 글로벌 넘버원 커피 브랜드 S사는 유통산업계의 디지털 전환 선구자로 손꼽힙니다. S사는 사람들이 회사의 앱을 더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이유를 만들기 위해 모바일 앱 생태계를 구축했는데요. 앱으로 주문하는 사이렌 오더, 자동 결제, 적립, 리워드, eFrequency 등 다양한 모바일 서비스들을 개발했죠. 특히 사이렌 오더를 통해 우리는 더 이상 매장에 직접 가서 음료를 주문하거나 기다릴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2020년 미국 내에서 S사의 모바일 결제 시스템을 사용한 인구는 약 2,800만 명으로 기타 페이 시스템 이용보다도 많은 기록을 남겼죠. 디지털 기술을 이용해 매출 증대와 새로운 서비스 개발이란 두 마리 토끼를 잡은 겁니다.
S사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미 대중화된 사이렌 오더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2019년 뉴욕에 앱을 통해서만 주문과 픽업이 가능한 mobile pickup only store를 열었는데요. 교통량과 유동인구가 많은 점을 공략해 회전율을 올리는 데 성공했죠. 전 세계 나무 생산량의 약 1%를 소비하는 가구 회사의 디지털 전환은 무엇이었을까요? I사의 디지털 솔루션은 바로 증강현실이었습니다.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한 쇼룸이 수백 개 갖춰져 있지만 막상 내 집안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확신하기 어렵다는 점을 고려하여 증강현실 앱을 통해 소비자의 거주 공간에 제품을 가상으로 배치하는 서비스를 제공했죠.